안녕하세요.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시를 읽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여러분, 생전 어머니의 모습을 떠올리면 무엇이 가장 아픕니까? 그 아픈 것들 조각도를 따라 판화를 새긴다면 어느 곳에서 아마 감정이 왈칵 쏟아질 것 같습니다. 시인이 새기는 판화 속으로 가보시죠. 늙어가는 판화 이현수. 조각도 앞에 손을 둔다. 순간 조각도가 날렵하게 손에 스쳤다. 아직도 내 손에 깎아내야 할 부분이 이렇게 많구나 싶었다. 어머니 얼굴은 남겨둬야 할 곳보다 파내야 할 곳이 더 많았다. 얼굴 윤곽보다 뚜렷한 곡선을 여러 번 파내다 보면 결국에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얼굴. 그래서 더 어머니로 보였던 얼굴. 동그랗게 몸을 말고 조각도를 따라 비워지는 굴곡. 그 허공에도 몇 겁의 총이 있어 잉크로 찍어내면 더욱 환해졌다. 어두워질수록 빛나는 주름의 공허. 몇 번씩 그 결을 만지며 여백을 남기는 어머니. 완성된 얼굴 판화가 내 어머니이기만 할까? 하나면 충분할 것을 여러 장 찍어내며 확인하는 것이다. 오늘 정중히 모신 이천칠 년 전북일보 신춘문예 당선작은 이현수님의 늙어가는 판화입니다. 시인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없지만 조심스럽게 시의 흐름과 내용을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늙어가는 판화, 판화 속의 누군가 늙어간다는 의미로 추측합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제 관점입니다. 독자의 이목을 끌 제목을 만드는 재주 비상합니다. 조각도 앞에 손을 둔다. 판화를 새기는 행동이겠죠. 순간 조각도가 날렵하게 손에 스쳤다. 조각도가 손에 스쳤다. 손이 조각도를 가지고서 빠르게 움직였다. 이 말이겠죠. 아직도 내 손에 깎아내야 할 부분이 이렇게 많구나 싶었다. 내 손을 깎아? 내 손에 의하여 깎여져야 할 부분이 많다. 이 말이겠죠. 의미심장한 접근입니다. 조각도와 손, 주체와 객체를 바꿔 표현하는 기교, 이색적입니다. 제 관점입니다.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첫 문장도 역시 현대시답습니다. 어머니 얼굴은 남겨둬야 할 것보다 파내야 할 곳이 더 많았다. 이 문장에서 주의 깊게 보아야 할 구절은 남겨둬야 할 곳보다 파내야 할 곳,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의미는 파내야 할 고생한 어머니 모습이 연상되죠. 뭐 예를 들면 주름, 얼굴 윤곽보다 뚜렷한 곡선을 여러 번 파내다 보면 결국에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얼굴, 그래서 더 어머니로 보였던 얼굴. 이 박스 속의 문장은 세파에 찌든 어머니의 얼굴이죠. 즉 주름살이 많이 끼었다는 이야기죠. 가슴 찡한 구절입니다. 저의 관점입니다. 유사한 구절을 사용하여 강조하는 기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겨둬야 할 것보다 파내야 할 것이 더 많다. 알아보지 못한 얼굴, 어머니로 보였던 얼굴, 이렇게 유사한 구절을 반복적으로 사용하여서 강조하는 기교 배울 점입니다.
동그랗게 몸을 말고 조각도를 따라 비워지는 굴곡. 이것은 조각도에 나무 껍질이 동그랗게 파이면서 새겨지는 판화를 말하겠죠. 그 허공에도 몇 급의 층이 있어. 판화의 어떤 여백이죠. 공백. 근데 이거는 주름을, 주름이 연상되죠. 잉크로 찍어내면 더욱 환해졌다. 그렇겠죠. 왜냐하면 어, 주름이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 어두워질수록 빛나는 주름의 공급. 이 말은 세월 그리고 인생 무상이 떠오르는 구절이죠. 저의 관점입니다. 주름살을 판화로 찍으면 환해지기도 공허해지기도 한답니다. 몇 번씩 그 결을 만지며 여백을 남기는 어머니. 어머니가 어, 자신의 판화를 보면서 어, 보는 듯한 그런 행동이죠. 근데 어머니의 행동으로 자신의 행동을 대변시키는 구절이죠. 완성된 얼굴 판화가 내 어머니이기만 할까? 내 어머니, 즉 우리의 어머니들이 다 그렇다 이 말이죠. 하나면 충분할 것을 여러 장 찍어내며 확인하는 것이다. 어머니에 대한 사랑, 어머니에 대한 아픔, 어머니에 대한 삶 묻어납니다. 제 관점입니다. 절제된 언어, 생각하는 언어, 행동하는 언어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첫째, 가슴 뭉클하게 하는 문체가 보였습니다. 아직도 내 손에 깎아내야 할 부분이 이렇게 많구나 싶었다. 이런 구절은 잘 쓰지 않는데 독특하게 썼습니다. 두 번째, 유사한 구절을 반복 사용하여서 강조하는 기법이 보였습니다. 결국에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얼굴, 그래서 더 어머니로 보였던 얼굴.
세 번째 주옥 같은 구절입니다. 그 허공에도 몇 겹의 청이 있어 잉크로 찍어내면 더욱 환해졌다. 어두워질수록 빛나는 주름의 공허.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다른 각도에서 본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 개 읽으며 시 울림을 가슴에 넣어 보시죠. 늙어가는 판화, 이현수. 조각도 앞에 손을 둔다. 순간 조각도가 날렵하게 손에 스쳤다. 아직도 내 손에 깎아내야 할 부분이 이렇게 많구나 싶었다. 어머니 얼굴은 남겨둬야 할 곳보다 파내야 할 곳이 더 많았다. 얼굴 윤곽보다 뚜렷한 곡선을 여러 번 파내다 보면 결국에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얼굴, 그래서 더 어머니로 보였던 얼굴. 동그랗게 몸을 말고 조각도를 따라 비워지는 굴곡, 그 허공에도 몇 겹의 청이 있어 잉크로 찍어내면 더욱 환해졌다. 어두워질수록 빛나는 주름의 공허. 몇 번씩 그 결을 만지며 여백을 남기는 어머니. 완성된 얼굴 판화가 내 어머니이기만 할까? 하나면 충분할 것을 여러 장 찍어내며 확인하는 것이다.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이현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장병길 시인의 제사 집 저의 시집입니다. 보라 저 거룩한 몸짓을 이천이십 년 십이월 발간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